예레미야 12장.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라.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문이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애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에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신 은혜를 힘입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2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예레미야 12장은요, 자기 고향 아나돗 사람들의 음모로 죽을 고비를 넘긴 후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악인들의 형통함에 대해서 질문하고 그리고 심판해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으로서 결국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보신 5절과 6절은 이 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단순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왜 악인이 형통하냐는 그 질문에 대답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5절과 6절 말씀을 통해서 먼저 이 고향 아나돗 사람들의 박해로 위축되어 있고 마음이 상해 있는 예레미야에게 오히려 분발하라고 당부하는 권면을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5절에 보시면 걸어가는 사람과 경주하며 달려도 피곤해하면 어떻게 나중에 말과 경주를 할 수 있겠느냐. 평안한 땅에 거하는 것에 만족하고 있다면, 그리고 거기에 익숙해 있다면 어떻게 나중에 강물이 넘치는 위기에서 너가 그걸 이겨낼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려움은, 너가 당한 지금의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니다. 추후에 더 큰 고난이 앞에 있을 것이므로 분발하고 준비하라 라는 거죠. 여기에 주저앉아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 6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좋은 말을 하더라도 믿지 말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의 말을 믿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되는데요. 사람들과 담을 쌓고 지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한테 속지 않고 당하지 않기 위해 신중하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면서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 마치 제자들을 보내시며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비슷하게 떠오릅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라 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0장 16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하셨습니다. 미련하게 세상과 사람들에게 속고 당하지 말고 순결함을 지키면서도 또한 지혜롭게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 5절 6절의 말씀에서 얻을 교훈은 간단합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고 악한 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정신 못 차리고 여기가 좋사오니 이 세상이 좋사오니 하며 생활의 염려와 방탕함과 문명의 편리함과 편안함에 눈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둔해져서 방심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5절에서 6절은 자기 고향 사람들에게 속아서 죽음의 위기를 넘기고 악인들에 대하여 하소연하는 예레미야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의 입장이라면 여기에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 악인에 대한 복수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기대에 반대로 대응하십니다. 따뜻한 말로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신 차려라. 이 악한 때에 그 정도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당혹스러워하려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너는 말과 경주해야 하고 요단강이 범람하는 것 같은 위기도 넘어야 된다. 걷는 사람과 시합하는 것도 힘들어하면 어떻게 했느냐. 평탄한 땅에 사는 것에만 익숙해 있으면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하시면서 더 분발하라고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칭얼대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그런 식으로 살아있을 때가 아닙니다. 주님 우리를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전쟁에 싸우는 군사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정신 차려라. 세상에 속지 말라. 미련하지 말고 지혜로워라. 지금의 너가 겪는 어려움과 시험과 고난, 그것보다 더 큰 것들이 올 것이다. 이 마지막 때에 너는 뭐하고 있느냐? 지금 겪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오는데 지금 겪는 것은 조금 긁힌 것에 불과하다. 긁힌 것 갖고 엄살 피우지 말고 더 분발해라. 지금은 마지막 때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근신하고 깨일 때입니다. 더 분발해야 될 때입니다. 왜냐? 마지막 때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더 악해져가고 앞으로 우리는 신앙과 삶에서 어떤 더 큰 어려움과 시험과 고난을 당할지 모릅니다. 악한 세력에 더 큰 도전에 직면해 있는 것이 우리입니다. 걸어가는 사람과 달리기 시합하는 것조차 힘들어하면 안 되죠. 우리는 말과 달리기 시합을 해야 될 사람입니다. 우리는 평탄한 땅에 사는 것만 익숙해 있으면 안 됩니다. 앞으로 요단강이 범람하는 것 같은 큰 문제가 우리에게 닥쳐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군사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엄살 피우는 신자가 아니라 그냥 자빠져 있는 신자가 아니라 분발하여 싸우는 성도, 그리고 승리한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편리함이 우리를 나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말과 경주하려고 부름을 받았는데 걷는 사람과 경주하는 것조차 힘들어서 지치고 정말 쓰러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평탄한 데 사는 것에만 익숙해 있어서 큰 강이 범람하는 사태가 오면 어찌할 줄 몰라 할 것입니다. 주님, 저희들이 이제는 이 마지막 때에 세상이 더 악해져가고 믿는 자들을 향한 핍박과 어려움이 더 강하게 닥쳐오는데 근신하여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전신갑주를 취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엄살 피운 자, 그리고 자빠져 있는 자가 아니라 일어나서 분발하여서 싸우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주님께서 예비하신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문래동교회 성도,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